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쉐보레 트래버스 부분 변경 모델이에요. 2017년도에 미국에서 처음 나왔고 우리나라에는 들여온 지 한 1, 2년 정도 됐죠. 부분 변경 모델인데 전형적인 부분 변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미디어오토.
철판은 하나도 안 건드렸습니다. 펜더, 본닛 하나도 안 건드렸어요. 근데 플라스틱, 그 다음에 램프류 이런 것들은 바꾼 거죠. 바뀐 게 확 티가 나는 거는 확 티가 나게 바꾸고, 바꿔봤자 별로 티 안 나고 바꾸기도 힘든 그런 철판류는 안 바꾸고 플라스틱류랑 램프류 이런 거 바꾸는 게 전형적인 부분 변경입니다. 어떻게 바뀌었냐를 보면은 요거 철판이잖아요. 요거 철판이니까 안 바꿨어요. 그래서 요거 라인 똑같습니다. 근데 기존에는 이게 이렇게 되면서 요 라인이 요렇게 밑으로 내려왔어요. 요렇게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게 헤드램프였습니다. 근데 부분 변경을 하면서 요거를 슬림하게 하면서 요거를 주간주행등으로 했어요. 그리고 방향지시등을 겸하는 주간주행등이고요. 헤드램프는 요 밑으로 넣었습니다. 요 동그란 게 헤드램프. 그리고 주간주행등은 요거와 요게 동시에 들어오는데 이게 아마 그냥 한미 FTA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냥 미국에 이제 우리나라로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주간주행등이 6cm 이상 떨어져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팰리세이드에도 이렇게 돼 있는데 가운데 우리나라에만 이렇게 점이 하나 더 있는, 미국에는 점 없어도 되는데 우리나라에는 점이 있어야 되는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트래버스는 미국에서 만들고 미국 규정에 의해서 만든 차기 때문에 그냥 주간주행등이 이렇게 두 개로 분리돼 있어도 되고, 뒤에 테일 램프도 방향지시등이 빨간색으로 껌뻑껌뻑 들어옵니다. 주황색이 아니고. 이게 다 미국 규정에 의해서 맞춰서 만들어진 차. 요게 그대로 우리나라도 들어오는, 미국에서 허용된 거는 한국에도 허용해줘야 된다. 뭐 요런 것들 FTA 규정 때문에 우리나라 법에 맞춰서 만든 거는 여기 팰리세이드는 점을 하나 넣었지만 요거는 점을 하나 안 넣어도 되는 뭐 요런 걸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라디에이터 그릴과 뭐 요런 것들은 다 그냥 모양을 바꾼 거예요. 모양을 좀 새로워 보이게 로요로요로요로 바꾼 겁니다. 기본적인 느낌은 구형이나 신형이나 비슷해요. 주간주행등을 위로 올리고 헤드램프를 밑으로 내리면서 신형차 느낌을 냈다. 요게 신형 트래버스의 포인트예요. 옆에 부분에서는 사실 신차 느낌이랄 게 뭐 휠만 새로운 형상이 들어간 거, 근데 새로운 형상인지 아니면 기존에 있던 형상인지 모를 정도로 그냥 그런 휠 디자인으로 그냥 들어갔는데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하이컨트리라는 요 트림이 이번에 새로 추가됐다는 게 특징입니다. 자, 그리고 옆에 뭐 형상이 바뀌거나 뭐 생김새가 바뀌거나 뭐 이런 건 없어요. 기존 트래버스부터 장점이었던 동급 차보다 좀 긴 길이, 긴 길이, 그래서 실내 공간이 조금 더 여유가 있는, 그래서 크기에서부터 좀 경쟁력이 있는 요런 거 그대로 살리면서 계속 그대로 가져갔어요. 그리고 아주 긴 차지만 여기까지 윈도우 그래픽을 여기까지 나누고 C pillar 뒤에는 요렇게 별도로 이렇게 놔둬서 이 긴 차의 느낌을 그렇게 지루하지 않게 뽑아내는 이 옆모습은 그대로 가져갔습니다. 자, 그리고 뒷모습은 이거는 그냥 뭐 램프랑 요것만 바꿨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이거 뭐 범퍼 이런 거 다 똑같아. 트렁크 이런 거 다 똑같고, 테일 램프만 좀 이렇게 LED 이렇게 뭐 면발광 LED 뭐 이런 걸 넣어가지고 좀 신형차 느낌을 내면서, 원래는 테일 램프가 여기서 딱 이렇게 끊겼는데 여기까지 연장을 해서 좀 더 슬림한 테일 램프의 느낌, 좀 더 슬림한 테일 램프의 느낌을 내면서 은색 가니쉬가 여기까지 왔었는데 테일 램프를 조금 늘리고 요거를 좀 줄였다. 그 나머지는 똑같다. 자, 근데 여기서 뒤에서 딱 보셔야 될 포인트 요거예요. 여기 뭐 카메라가 막 렌즈가 두 개나 있고 요건 뭐고 막 이런 거, 기존 트래버스에도 있었던 장치인데 기존 트래버스에서부터 장점이었죠. 후진할 때 요 후방을 비추는 카메라도 있고요. 요 카메라는 이 바닥을 비추는 게 아니고 요걸 이 뒤를 비추고 있잖아요. 요거는 룸미러에 연결된 카메라예요. 여기서 찍은 거를 가운데 룸미러로 비춰주는 겁니다. 요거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요 룸미러를 세척하는 워셔액이 나오는 장치입니다. 주행 중에도 막 뭐 이렇게 빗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막 해가지고 지저분해지면은, 이거 수시로 닦아줘야 되기 때문에 워셔액 장치가 있는 거예요. 바뀐 거는 요 정도예요. 뭐 전형적인 부분 변경 모델이기 때문에 바뀐 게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실내에도 바뀐 게 뭐 딱히 없어요. 자, 실내는 바뀐 게 그냥 실내는 더 없는 것 같은데? 겉에보다 더 없어요. 그냥 기존에 있던 운전대 뭐 다 그냥 그대로 들어왔는데 실내는 뭐 바뀐 게 없는데 그냥 몇 가지 장치가 추가되고 몇 가지가 기본 옵션이 되고 뭐 요런 거의 차이인 것 같아요. 딱 뭐 이렇게 디자이너가 여기 뭘 바꾸려고 막 이렇게 해놓은 건 없어요. 다 그냥 기존에 있었던 쉐보레 스타일의 견고하고 투박한 스타일, 고장 안 날 것 같은 그런 쉐보레만의 견고한 스타일, 우리가 말하는 전형적인 미제 스타일 있잖아요. 그냥 투박하게 생겼지만 고장 안 날 것처럼 그렇게 생긴 그 전형적인 쉐보레 스타일로 그냥 다 만들었어요. 뭐 기존이랑 뭐 바뀐 거는 딱히 없어 보이는데 계기판이 좀 새로워졌네요. 계기판이 이 LCD 요 면적을 상당히 넓히면서 여기다 그냥 속도계를 넣어버렸네요. 신형차 느낌을 좀 내려면은 전체를 LCD 패널로 해도 좋을 뻔 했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양쪽으로는 이제 아날로그 계기판, 그 다음에 가운데 디지털 계기판 이렇게 해서 신형차 느낌을 냈고, 요 내비게이션 화면도 조금 더 큼직한 걸 넣어야 좀 신형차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 뭐 그렇게 이걸 키우질 않았어요. 아마도 요 기능, 예, 트래버스만의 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살리기 위해서는 요 액정 화면의 크기를 바꿀 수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세로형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길쭉하게 넣으면은 큰 화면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열었을 때 여기에 부딪히고, 아야야, 안돼 안돼. 띠리릭 띠리릭. 통풍 시트도 주황색, 열선 시트도 주황색. 이거 파란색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 뜨거운 바람이 나올 것 같아. 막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뭐야? <laughs> 아니, 아, 내가 2년 전에 이거 트래버스 처음 시승하면서 깜짝 놀랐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딸깍 소리가 나면서 이게 그냥 열리는 거예요. 근데 이 딸깍 소리가 이렇게 약간 플라스틱 같은 게 부러지는 <laughs> 소리 같은 게 나가지고 그때 깜짝 놀랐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오늘도 깜짝 놀랐어. 내가 뭐 부러뜨렸는지 알고. 요거는 디자인 다 하고 나서 감성 디자인 클리닉이라고 해서 뭐 요런 거 반사도라든가 버튼의 클릭감이라든가 열리는 속도라든가 이런 세세한 것들을 이렇게 조율하고 요런 것들을 조정하고 요러는 과정이 있거든요. 요거 감성 디자인 클리닉을 한 차냐 안 한 차냐에 따라서 상품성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거든요. 그 버튼 하나를 누를 때마다 뭔가 막 부러진 것 같은 느낌, 막 불쾌한 느낌, 이게 눌렸는지 안 눌렸는지 같은 그런 느낌, 요런 거가 차의 상품성을 상당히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감성 디자인 클리닉을 유럽 차들이 막 하기 시작을 한 게 우리나라 차도 하기 시작을 하고 막 이러면서 우리나라도 감성 디자인 수준이 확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런 거 이렇게 딱 해서 눌렀는데, 아, 이거는 미국 차니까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예, 이거 현대기아에서 이렇게 만들면은 정몽구 회장님 시절에 이렇게 만들었으면은 그냥. 자, 그리고 아까 그 뒤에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게 여기에 카메라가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은 거울이지만 요걸 이렇게 하면은, 예, 후방 카메라가 되죠. 와, 화각이 아주 좋아. 예, 여기서 밝기, 오, 밝기 조절되고, 오, 그리고 뭐 플러스 마이너스 뭐야, 오, 줌이 돼, 줌. 오, 그 다음에 각도 조절도 돼. 오, 이 정도는 이제 필수 장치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카메라로 본 게 훨씬 더 맑고 이 콘트라스트나 이런 것들도 다 조정이 됐기 때문에 훨씬 더 잘 보입니다. 안전운전에 진짜 실질적인 도움이 돼요. 자, 그런데 이 내비게이션이, 이게 그렇게 좋지가 않아.
계속 진행하기 전에 주소, 관심 지점, 교차로 또는 연락처라고 말씀하십시오.
이거 뭐 다른 내비게이션은 뭐 누구 연예인 목소리도 하고 뭐 한문철 변호사님 목소리도 나오고 배한성 선생님 목소리도 나오고 막 이러는데 이거 뭐 아직도.
알겠습니다. 계속 진행하기 전에 주소, 관심 지점, 교차로 또는 연락처라고 말씀하십시오.
요 내비게이션은 별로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가 다 무선으로 지원을 하거든요. 네, 여기다 그냥 충전시키면서 그냥 안드로이드 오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쓰거나 애플 카플레이 쓰거나 뭐 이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예, 아까 그 이상한 말투 나오는 내비게이션은 <laughs> 쓸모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요 정도로 앉아서 운전을 해서 왔어요. 이게 시트 포지션을 가장 낮춘 상태예요. 근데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올라가도, 예, 워낙 실내 공간이 여유가 있는 차다 보니까 그래도 시트 포지션을 가장 위로 올려도 그래도 머리가 어디 막 부딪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렇게 시트 포지션을 가장 위로 올리면 막 이랬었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그래도 시트 포지션을 가장 위로 올려도 뭐가 남습니다. 그리고 시트 포지션을 가장 낮췄을 때는 머리에 이 정도의 여유가 생기고요. 하여튼 요 상태 그대로 뒤로 가보면요. 자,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예, 요 정도. 널찍해요. 자, 트래버스는 둘, 둘, 셋 이렇게 앉는 7인승 모델입니다. 자, 요 정도 앉는데 뭐 앞좌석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나 이런 건 없지만 220V 콘센트, 그 다음에 USB, 그리고 온도 조절 장치가 따로 있고 열선이 뒤에 이렇게 나옵니다. 열선이 뒷좌석에도 들어가 있는데, 근데 이게 반도체 부족 때문에 이 열선도 다 깔려 있고 이 스위치도 다 있는데 열선이 안 된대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반도체 부족 때문에 이런 일까지 생겼어. 이게 생기지 말아야 될 일까지 생겼어. 다 넣어놨는데, 다 깔아놓고 다 넣어놨는데 열선이 안 되는. 그러니까 열선 요 안에 컨트롤러에 반도체도 들어가고 뭐 이게 들어가는데 요 기판 자체가 여기 안 들어가 있대요. 근데 그 기판 자체의 단가가 한 6만 원 정도 되나 봐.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 되긴 다 깔아놨는데 이게 안 되는 대신 차 가격에서 6만 원을 빼주겠다. 6천만 원짜리 차에서 6만 원 빼주겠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이거 <laughs> 나중에 반도체가 들어와서 이게 되면은 요거는 그냥 무상으로 다시 될 수 있도록 해주겠다, 뭐 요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는 요 위에서 나옵니다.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뒷좌석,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요 뒷좌석 3열 시트도 가봐야 되잖아요. 근데 3열 시트에 앉기 위해서는 이 시트가 조금 앞으로 좀 당겨져야 돼요. 시트가 이렇게 당겨졌다가 이게 제일 앞으로 온 상태고요. 제일 뒤로 밀면은, 여기. 자, 그래서 제일 앞으로 미는 상태로도 뭐 앉는데 별 부족함이 없거든요. 요 상태 그대로 뒤로 가면요.
예, 이렇게 뚱뚱한 100kg 아저씨 3명이 앉기에는 조금 부족할 순 있어요. 어린아이들 3명 앉는 정도지 아저씨 2명까지는 뭐 앉아서 뭐 서울 부산까지도 왕복하기에도 그렇게 부족할 것 같진 않아요. 에어컨 송풍구도 있고 뒤에 USB도 있고 컵홀더 이런 것도 다 있고 뭐 이러기 때문에 맨 뒷좌석에 앉아도 뭐 이렇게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띠리릭 띠리릭. 자, 출발하기 전에 트렁크만 잠깐 볼게요. 네, 3열 시트까지 다 이렇게 펼쳐놨는데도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거를 하면은 와, 여기 이만큼 그냥 캠핑 다니기에는 상당히 좋은 차인 것 같아요. 짐 공간도 넓고, 예, 그리고 장시간 운전해도 편안하고, 어디 멀리 막 캠핑 가고 여행 가고 뭐 이렇게 여러 명 태우고 짐 싣고 막 이렇게 여행하기에는 아주 좋은데, 이게 또 좋은 게 전동식으로 접힙니다. 이렇게 전동식으로 딱 이렇게 하면은 차박도 할 수 있고, 아, 좋아요. 그리고 이것도 오, 올라오는 것도 전동이야. 엔진은 3.6리터 가솔린 엔진이에요. 자연흡기 엔진입니다. 터보 같은 거 안 쓴 자연흡기 엔진이고, 네, V6 6기통 엔진, VVT 엔진, 3.6리터 엔진의 토크가 36.8, 314마력. 이게 자연흡기로 요 정도를 뽑아냈다 그러면은, 예, 조금 평균치보다는 조금 좀 잘 뽑아낸 편이죠. 그래서 엔진은 뭐 회전질감이라든가 이런 것도 괜찮고, 자동 9단 변속기가 들어가는데, 자동 9단 변속기는 그냥 뭐 미국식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느낌에서 보면은 조금 더 꼼꼼하게 좀 더 짝짝 물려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냥 미국차 변속기처럼 부드럽게 붙었다가 부드럽게 떨어졌다가 하는 그런 변속기입니다. 띠리릭 띠리릭. 보스 오디오거든요. 보스 오디오 치고는 조금 음색이 좀 색다른 느낌? 그러니까 현대자동차에 들어가는 보스와는 조금 음색이 달라요. 고음이 이렇게 강한 보스 오디오는 처음 들어봤네요. 고음이 거의 막 유리창 깨지는 소리 같은 게 날 정도로 고음을 위로 올리고 들으면은 이게 막 거북할 정도로 들리는데, 그러니까 기본 세팅 자체가 보통 오디오 고음 좀 높인 정도거든요. 그래서 고음을 올리면은 예, 뭔가 막 깨지는 소리 같은 게 막 약간 신경질적인 그런 소리 같은 게 나는데, 이렇게까지 오디오 세팅을 할 필요가 있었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일단 기본 세팅으로도 오디오 소리는 괜찮습니다. 시원시원하게 나와요. 자, 그럼 어느덧 대전 하이웨이 또 한번 가?
예, 예.
아, 또 어느덧 대전 하이웨이 또 좋아하는구나.
저음도 들어봐요, 저기.
저음 한번 또 한번 뭐가 또 울리는지 뭐 이런 거 우리 한번 또 들어봐야 되기 때문에.
예, 예.
박진감이 좋네요. 저음까지도 와, 세팅 잘했다. 저음이 이렇게 센데 뭔가 울리진 않아. 막 징징거리거나 막 그러지도 않고 저음 상당히 박진감 넘치게 잘했습니다. 와, 근데 이 어느덧 대전 하이웨이 <laughs> 이 라이브 실황, 요게 이제 좋은 오디오에서 들으면은 이게 눈을 딱 감으면은 이게 공간감이 쫙 생기거든. 뭔가 무슨 스테이지가 딱 보이고 이게 생기는데 요거 눈을 딱 감아도 밋밋해요. 그냥 뭐지 조금 좀 좋은 스피커에서 그냥 나오는구나, 요 정도. 요 정도 들리기 때문에 아주 좋은 스피커는 아니지만 음은 풍부하다, 요 정도로 정리를 딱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출발을 하는데 이제 출발할 때부터 이제 요런 것들이 조금씩 아쉬운 거예요. 이 기어 노브가 아직도 드드득 드드득 방식에 이거를, 예? 예, 다 우리 다이얼 뭐 이런 건데 이거 아직도 드드득 드드득 방식으로 이렇게, 아, 요거, 예. 지금 이륜구동이죠. 지금 전륜구동으로만 가고 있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이제 사륜구동이 되네요. 사륜구동이 되면 조금 느낌이 달라지나? 그냥 슬슬 몰 때는 전륜구동이건 사륜구동이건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아, 몸집이 크고 무게도 좀 나가고, 그리고 서스펜션은 부드럽고 이러기 때문에 운전대를 이렇게 돌릴 때마다 조금 부담이 되는 그런 등치예요. 그래서 민첩하게 뭔가를 촉촉촉촉 이렇게 되는 그런 느낌은 없죠. 근데 이제 느긋하게 고속도로를 여기다 팔을 하나 딱 얹고서는 운전할 때는 상당히 편하죠. 아니, 전형적인 그런 미국 차에서 느꼈었던, 예전 미국 차에서 느꼈었던 그런 느낌이에요. 예전에 미국 차 이렇게 몰면은 이렇게 뭐 속도도 잘 붙어. 근데 이렇게 속도를 막 좀 어느 정도 있을 때 코너를 돌면은, 오, 이게 직진에서는 별로 안 무서웠는데 코너를 돌면은 부쩍 무서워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미국 차도 코너링이라든가 이런 거를 조금 생각을 하면서 그런 느낌이 이제 요즘 차는 거의 없어졌는데, 이게 이제 좀 큰 SUV에 가니까 예전 미국 차의 그 생각이 나는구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과속방지턱이 상당히 많아요. 거의 막 한 30m마다 하나씩 과속방지턱이 있는 정도로. 근데 과속방지턱이 높은 건 아니거든요. 아, 근데 이 정도면 뭐 과속방지턱, 이 정도면 뭐 잘한다고 봐야죠.
엔진의 뭐 회전 질감이라든가 뭐 변속기에 매칭하는 거라든가 이게 전형적인 미국차 느낌이 납니다. 예, 부드럽게 붙었다가 부드럽게 떨어지는, 그리고 차곡차곡 변속되는 그런 느낌은 나쁘진 않은데, 이게 그냥 어느 정도 스피드로 달리다가 멈추는 듯 하다가 다시 재가속을 할 때, 그러니까 한 3단 정도 4단 정도 가다가 조금 속도를 줄이다가 다시 가속을 할 때, 이게 좀 좋은 변속기는 4단으로 가다가도 속도를 줄이면은 얘가 그 스피드에 맞춰서 3단 2단으로 아무도 모르게 이렇게 변속기를 낮춰요. 그러다가 재가속을 해도 2단으로 바로 재가속을 하고 뭐 이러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정도 지능을 가진 변속기는 아닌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가다가 한 3단 정도 가다가 속도를 좀 4단 정도 가다가 속도를 좀 줄여. 그러다 다시 재가속을 할 때 약간 울컥거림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뭐 얘가 RPM은 쭉 오르고 기어가 허둥지둥 내려와서 탁 물리면서 이제 훅 하고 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 최신형 변속기는 아니고요. 한 그냥 뭐 2017년도에 만들어진 차잖아요. 그냥 그 시대에 맞는 변속기 정도가 그냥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제로백을 한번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7.89입니다.
7.89 제동
43.7이요.
43.7m. 7.89초에 43.7m. 제동은 조금 이렇게 밀리는 느낌이, 날씨 탓인가? 제동이 쫙쫙 먹는다는 느낌이 안 들고 조금 이렇게 제동이 느슨한 것 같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62데시벨 보겠습니다. 62데시벨. 소음은 괜찮아요. 바닥 소음 같은 것도 잘 잡고, 네, 소음은 고르게 뭐 이렇게 잡소리 같은 게 들어오진 않습니다. 아, 근데 이 등치나 무게나 이런 걸 생각하면은 조금 좀 부족하기는 해요. 그냥 자동차 대 자동차로 생각하면은 부족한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만, 근데 뭐 등치나 무게나 이런 거 생각하면은 그냥 이 정도면은 꽤 탈만하다. 그냥 우리나라에서 그냥 몰고 다니기에는 편안하다. 네, 편안하게 그냥 느긋하게 몰고 다닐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 각을 세우는 드라이빙을 하거나 뭔가 누구를 이기기 위한 드라이빙을 하거나 이럴 차는 전혀 아니고요. 그냥 가족끼리 편안한 여행을 할 때 그냥 뭐 이런 건데, 이게 너무 많은 기대를 하시면은 여러모로 조금 좀 부족한 차로 보이기는 합니다. 그냥 편안한 미국 SUV예요.
약 500m 앞 시속 60,
미니밴의 영역까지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 넓은 실내 공간이 장점인,
약 300m 앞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약 10m 앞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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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만 좀 해. 미니밴의 장점이 넓은 실내 공간까지도 커버하는
약 500m 앞 시속 50km 신호 과속.
미국인인데 한국어를 북한말로 배우네.
약간 조선족 아줌마 같은 그런, 나 이거. 승차감은 우리나라에 좀 울퉁불퉁하고 좀 포장 상태가 안 좋은 도로를 달리기에도 편안한, 예, 좀 부드러운 세팅입니다. 서스펜션이 부드러운 세팅이기 때문에 이렇게 코너링을 하면은 좀 약간 출렁거린다는 느낌은 있어요. 근데 차체의 높이나 뭐 차체의 무게나 이런 거를 생각하면은, 예, 코너링 때 이렇게 기울어지는 롤이 또 많은 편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컨트롤은 어느 정도 좀 잘해주는 수준이라서 뭐, 예, 전반적으로 그냥 시내 주행, 뭐 그냥 여행하고 우리나라 뭐 이렇게 국도 같은 데 여행하고 고속도로 달리기에 그냥 전반적으로 부족함 없는, 예, 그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이렇게 예, 이 미국 차 커다란 SUV인데 당연히 출렁출렁 거리죠. 예. 근데 이제 뭐 이렇게까지 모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코너링에서는 그래도 막 이렇게 막 확 주저앉거나 막 무서울 정도로 이 정도는 아닙니다. 그 외에 뭐 이렇게 사각지대 경보 장치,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카메라랑 뭐 이런 걸로 해서 전자자국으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안전장치 같은 거 해주는 장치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그게 이 의자에 무슨 진동을 전해주면서 뭔가 이렇게 워닝을 줘요. 그냥 삐비비 삐비비 이 정도가 아니고, 여기서 제가 뭐 이렇게 여기 사각지대가 이 사각지대에서 차가 있는데 제가 여기로 이제 갑자기 뭐 방향지시등을 켜고 들어가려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사각지대에서 위험하잖아요. 그때 이렇게 찌릿찌릿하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여기 진동을 줍니다. 자, 이런 장치들까지 모두 들어간 가격이 6천만 원 정도예요. 요 정도 가격이면은 이 쉐보레를 그냥 국산 브랜드로 생각하기에는 팰리세이드 생각이 나기 때문에 이게 엄청 비싸고 약간 말도 안 되는 차처럼 생각이 됩니다. 팰리세이드는 한 4천만 원, 뭐 조금 좀 좋은 거 사도 5천만 원 정도면은 괜찮은 거 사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더 크고 미국 SUV고 쉐보레고, 팰리세이드보다 거의 뭐 가격 대비 가치 이런 걸로 보면은 한 1,000만 원 정도가 비싼 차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건 수입차입니다. 이건 미국 공장에서 만든 거를 그대로 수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다 따지면은 포드 익스플로러랑 이렇게 동급이에요. 포드 익스플로러. 포드 익스플로러랑 미국에서, 예, 이렇게 5만 불짜리 큰 SUV로 대결을 하는 이 대결 상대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차들이 그대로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면은 포드 익스플로러는 아무 말도 안 하고 6천만 원 주고 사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괜히 이게 쉐보레라는 브랜드가 우리에게 너무 친숙한 우리나라 <laughs> 브랜드처럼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예, 근데 이거 쉐보레 수입차입니다. 쉐보레 트래버스는 수입차예요.
포드 익스플로러랑 같은 처지예요. 그래서 이게 6천만 원인 게 익스플로러랑 따지면은 이 가격이 오히려 익스플로러에 비해서는 조금 더 요게 익스플로러보다 저렴하거든요. 물론 미국에서도 익스플로러랑 트래버스랑 이렇게 따지면은 트래버스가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합니다. 익스플로러가 좀 나중에 나왔고, 예, 이러면서 무슨 장치 같은 것도 좀 많이 붙였고, 이러면서 익스플로러가 조금 더 비싸게 팔아도 그냥 좀 잘 팔립니다. 하여튼 요런 거를 이렇게 따지면은 사실 기존의 부분 변경 전에는 좀 괜찮은 가격이었거든요. 근데 이 부분 변경 이후에 여러 가지 장치를 넣고 트림을 조정을 하고 이러면서 가격이 한 500만 원 정도를 좀 올렸어요. 근데 그냥 올린 거는 아니고 올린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런저러한 장치들이 그냥 기본으로 적용이 됐고, 일단 adaptive cruise control, 예, 그 다음에 뭐 차선 유지 장치, 뭐 이런 것들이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다만 차선 가운데를 유지하는 센터링 장치, 그러니까 차선을 이렇게 벗어나면 안으로 집어넣어주고 차선 벗어나면 안으로 집어넣어주고 이런 건 있는데, 차선 가운데를 이렇게 타고 가는 요 센터링 장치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쉐보레 트래버스 부분 변경 모델 좀 더 멋있어지고 여러 가지 장치들이 기본으로 많이 들어갔는데 가격이 조금 올랐다. 예, 그래서 이게 약간 수입차
나 수입차야. 나 이제 수입차야. 아, 나 그냥 포드 익스플로러랑 경쟁 모델이란 말이야.
요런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이게 요걸 어떻게 받아들이실지는 각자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제가 이렇게 얘기할 수, 이게 제가 이거를 어떻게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되게 애매한 지점이거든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장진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미디어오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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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어, 미디어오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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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어, 미디어.